소리 나는 며느리를 만나 딸아이를 낳고 잘 살고 있어요. 둘째 며느리는 사근사근한 성격도 아니었고 연락도 뜸해 처음에는 조금 섭섭하긴 했지만 만날 때면 진심으로 절 생각해 주더군요. 둘째 며느리도 제가 섭섭해하는 것을 눈치챘는지 자신의 성격에 대해 제게 양해를 구했어요. 마음은 크지만 표현을 잘 못할 뿐이라는 며느리 얘기에 전 처음에는 노력도 하지 않고 시어머니한테 이해해달라고 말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인지 의아했어요. 남편에게 이 얘기를 했더니 사람마다 성향이 다른 건 당연하다며 가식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우리에게 얘기해 준 게 더 좋은 거라고 둘째 며느리도 얘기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라며 제게 이해하라고 하더군요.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만 그래도 조금 섭섭했는데 시간이 흐르고 보니 둘째 며느리의 한결같은 행동과 표현이 절 무시해서 그렇게 얘기하고 행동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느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후 전 둘째 며느리와 서로를 이해하며 존중하는 사이로 발전했고 다른 사람이 부러워할 정도로 돈독한 고부 사이가 되었죠. 정말 어디 내놔도 손색 없는 둘째 내외와 귀여운 손녀는 제 보물 같았습니다. 큰아들은 25살의 며느리를 만나 두 딸아이를 낳았어요. 조용한 성격에 말수가 별로 없는 큰 며느리를 맞이했을 때는 저 역시 시어머니가 된 게 처음이라 잘 못해줬던 것 같네요. 그런 시어머니가 뭐가 좋다고 큰 며느리는 집안에 일이 없어도 종종 찾아왔습니다. 그렇게 자주 보니 정이 깊이 들게 되었고 좋은 물건이 들어오면 둘째 며느리의 눈치를 살피며 큰 며느리부터 챙기게 되더라고요. 사실 큰 며느리부터 챙기게 된 건 그 이유뿐만은 아니었어요. 둘째 아들은 남편을 닮아 다정했고 수입 역시 좋았습니다. 거기다 둘째 며느리도 약사라 경제적으로 충분히 여유가 있었어요. 하지만 큰아들은 직업군인으로 수입은 안정적이지만 외벌이라 둘째네보다는 경제적으로 풍족하진 못했죠. 더군다나 큰아들은 누굴 닮았는지 성격이 고지식하고 말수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똑같이 자신을 표현하지 않는 큰 며느리가 마음에 걸렸죠. 그런 제 마음을 아는지 제가 늘 큰 며느리를 먼저 챙겨도 둘째 며느리는 질투 한 번을 하지 않고 챙기는 걸 돕더라고요. 둘째 며느리가 외동으로 사랑을 나누어 가지는 것을 어색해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둘째 며느리의 이런 행동을 보니 제가 괜한 편견을 가지고 있었구나 싶었습니다. 이후 둘째 며느리는 좋은 물건이 들어오면 큰 며느리에게 나누어 주었고 1년에 한두 번은 저희와 큰아들 내외를 챙겨 가족여행을 떠나곤 했어요. 그런 둘째 며느리의 마음이 예뻐 말은 하지 않았지만 고마운 마음이 커 집에 놀러오면 주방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죠. 그런 제 행동에 둘째 며느리는 어쩔 줄 몰라 했고 큰 며느리 역시 매번 둘째 며느리에게 나가서 쉬라며 주방에서 내보냈습니다. 돈독한 며느리들의 사이를 보며 마음이 훈훈했죠.
그런데 나중에 보니 둘째 며느리는 죄송하다며 큰 며느리에게 용돈을 쥐어주더라고요. 자주 있었던 일이었는지 큰 며느리는 당연하게 돈을 받아 챙겼습니다. 고마운 마음을 돈으로 표현하는 것도 그걸 당연하게 받는 큰 며느리의 행동도 둘 다 썩 좋아 보이진 않아서 둘째를 불러 앞으로 그러지 말라고 잔소리를 했어요. 제가 싫은 소리를 해서인지 둘째 며느리는 바닥을 응시한 채 한동안 말이 없다가 제게 조심스럽게 얘기하더라고요. 어머니, 사실 제가 하도 죄송해서 몇 해 전에 곶감을 보냈는데 형님이 곶감 대신에 돈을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늘 명절에 현금을 뽑아서 돈을 드렸는데 형님이 물가는 올랐는데 왜 금액은 같은 것이냐면서 타박을 하셨어요. 사실 좀 당황스러웠는데 어머님이 자꾸 저 일을 못하게 하시고 형님은 은근히 돈을 요구하니 별수 없이 챙겨왔었던 거예요. 라며 제게 하소연을 하였고 큰 며느리에게는 티를 내지 말라고 부탁을 하더군요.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우선 알겠다며 둘째 며느리를 보냈고 남편에게도 말을 하지 못한 채 며칠을 고민했어요. 둘째 며느리 얘기를 들어보니 큰 며느리의 못된 심보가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한편으로는 큰아들이 얼마나 짜게 굴었으면 둘째 며느리에게 그렇게라도 돈을 받아 비상금으로 모았을까 싶어서 짠한 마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하지만 동서지간에 돈을 주고받고 하는 것이 전 영 마음에 차지 않았고 마침 돌아오는 남편 생일에 틀어진 일을 바로잡겠다 다짐을 했죠. 전 큰 며느리더러 들으라는 식으로 이번 남편 생일은 집에서 할 테니 올해부터는 둘째 며느리도 일찍 와서 일을 도우라고 했어요. 큰 며느리는 당황하면서 둘째 며느리가 집안일도 서툴고 직장도 다니니 지금처럼 자신이 절 돕겠다고 하더라고요. 속이 뻔히 들여다보여서 한 소리일까 싶었지만 그렇게 되면 이른 게 들통날 수 있어 둘째 며느리도 이제 음식을 배울 때가 되었으니 더는 이 일로 왈가왈부하지 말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내 큰 며느리는 알겠다고 자신의 의견을 물렀고 그렇게 남편의 생일이 다가왔어요. 이른 시간에 둘째 며느리는 고기며 생선을 바리바리 싸들고 와 음식 준비를 돕기 시작했죠. 그런데 약속 시각이 지나도 큰 며느리는 도착하지 않더라고요. 이상해서 전화를 걸어보니 군에서 비상이 떨어져서 이제 출발한다며 죄송하다며 빨리 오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군대라는 것이 나랏밥 먹는 직업이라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비상이 걸려 서둘러 갈 때가 있었기 때문에 전 그러려니 하고 그 일을 넘어갔습니다. 시간이 지나 큰애가 도착했을 때 전 기가 차서 할 말을 잃었어요. 둘째 내외가 이른 시간에 집에 온 터라 케이크를 사오지 못해서 오는 길에 생일 케이크를 사오라고 큰 며느리에게 얘기했습니다. 큰 며느리는 둘째 며느리가 안 챙겼냐며 의아해했고 전 둘째 며느리가 오전 일찍부터 도착해서 사올 시간이 없었다고 얘기했죠. 제 얘기에 알겠다던 큰 며느리는 빵집이 아닌 마트에서 파는 냉동으로 된 케이크를 봉지에 담아 들고 집으로 들어왔네요.
그 전부터 둘째 아들은 늦게 오는 큰아들을 좋지 않게 생각했는데 봉투에 담긴 케이크를 보자 싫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형은 돈 벌어서 어디 갔어? 아니, 아버지 생신이잖아. 고급스러운 선물을 바라시는 것도 아니고 비싼 물건을 바라시는 것도 아니잖아. 케이크 그거 하나 길에 널린 빵집에서 제대로 된 케이크 하나 사오는 게 그리 아까워서 마트에서 파는 냉동 케이크를 사오는 게 말이 돼? 그 얘기를 들은 큰아들은 둘째 아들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노려보았고 둘째 아들의 말은 틀린 것이 하나도 없었지만 좋은 날 괜히 큰 싸움이 날 것 같아서 저 케이크가 맛있었다고 내가 그 전에 얘기했더니 그걸 기억해서 사왔나 보네. 다들 맘 쓰지 말고 앉아라. 아버지 집에 돌아오실 때 되셨어. 라고 집안 분위기를 돌린 뒤 큰 며느리를 데리고 주방으로 들어왔습니다. 큰 며느리는 늦게 와서 미안하다며 사과를 했고 자신은 말렸는데 큰아들이 굳이 저 케이크를 고집했다며 미안한 표정을 지으며 제게 말을 걸더군요. 속은 상했지만 큰아들이 워낙 고지식하고 짠돌이인 것을 알기 때문에 섭섭한 마음을 접고 음식을 만들었어요. 그렇게 음식이 완성되었고 시간에 맞춰 남편이 돌아왔습니다. 케이크를 본 남편의 미간이 조금 찌푸려졌지만 이내 표정을 풀고 맛있게 먹더라고요. 큰아들은 눈치가 없는지 아버지 케이크 잘 드신다며 자신이 선택 잘했다며 의기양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기가 차서 저놈이 제 배 아파서 낳은 게 맞는지 의심스러웠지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어요. 그렇게 두 내외가 집을 떠난 후 남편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사실대로 얘기했습니다. 남편은 제 얘기를 듣고 기가 찼는지 한참을 말없이 생각하다가 제게 처신을 잘했다고 칭찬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큰아들 내외를 둘째 아들 내외보다 더 잘 챙겨준 것 때문에 이런 것 같다며 앞으로는 다르게 잘해주지 말고 두 아이들에게 어떤 것이든 똑같이 나눠주라고 했어요. 저 역시 남편의 생각과 같았고 앞으론 뭐든 공평하게 대하겠다고 약속을 했죠. 큰 며느리의 행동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이 있었는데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 연락하여 저희가 아픈 곳은 없는지, 기분은 어떤지 살뜰하게 안부를 물어봐 주는 것이었어요. 전화라는 것이 쉬운 일이지만 어찌 보면 신경을 많이 써야만 가능한 것이라고 생각해서 이틀을 마다하고 꾸준히 연락하는 며느라기의 마음만은 예쁘게 보기로 했죠. 큰아들 내외는 사실 저희에게 지금까지 용돈이나 선물 같은 것을 단 한 번도 해준 적은 없지만 큰 며느리의 마음 씀씀이가 예뻐 서운하다는 느낌이 든 적이 없습니다. 케이크 사건 이후 큰 며느리는 수시로 전화를 걸어 여전히 살뜰하게 저희를 챙겼고 그런 정성에 마음이 조금 풀리더라고요. 날이 풀리고 친척에게 제철 수산물을 택배로 올려줬어요. 새벽에 잡은 거라며 조개와 쭈꾸미, 낙지를 보내주었고 저는 남편과 약속한 대로 큰 며느리와 둘째 며느리를 불렀죠. 남편과 먹을 분량을 조금 덜어낸 뒤 누구 하나 서운치 않게 똑같이 나눠 담고 두 며느리가 오기를 기다렸는데 제 전화를 받은 큰 며느리가 불이 나게 먼저 왔더라고요.
큰 며느리는 제게 항상 챙겨주셔서 감사하다며 양손으로 봉투 2개를 잡더군요. 저는 하나는 둘째네 줄 거라고 얘기했더니 큰 며느리의 표정이 급격히 안 좋아졌습니다. 어머니, 동선애는 챙겨주지 않아도 잘 살아서 알아서 사다 먹잖아요. 지금까지 저희만 챙겨주시더니 혹시 저번에 케이크 때문에 섭섭해서 그러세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말에 전 당황해서 섭섭해서가 아니라 지금까지 너무 둘째 아이를 챙기지 않아 미안해서 이러는 거고 앞으로는 똑같이 챙겨줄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큰애는 알겠다면서 냉랭하게 자리를 떴고 저는 당황해서 한동안 멍하니 텔레비전만 바라보았어요. 7시가 좀 넘어 약국문을 닫고 온 둘째는 저번에 보니 비타민이 떨어지셨던데 왜 말씀을 안 하셨냐며 식탁에 올려놓으면서 제게 챙겨줘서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제게 연신 고맙다며 신이 난 발걸음으로 집을 나서는 며느라기를 보니까 그동안 아이들을 편애한 것 같아 미안했어요. 같은 것을 챙겨주었는데 너무나도 다른 며느리들의 반응을 보니 그동안 제가 정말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어 얼굴이 빨개지더군요. 또한 그동안 제가 챙겨온 것을 너무나 당연시하고 나누는 것을 달갑게 생각하지 않는 큰 며느리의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아 한마디 하려고 전화를 걸었더니 받질 않더라고요. 여러 차례 전화를 해보았지만 받지 않는 큰 며느리가 괘씸한 마음에 언제 전화를 걸어올지 두고 보자며 저 역시 더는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점심이 다 되어서야 큰애의 전화가 왔어요. 큰 며느리는 어제 주신 수산물이 너무 맛있었다며 큰아들과 오랜만에 술잔을 기울이다가 과음을 해서 이제야 확인했다며 핑계를 대더군요. 큰아들은 술을 좋아하지만 다음날 출근을 해야 하는 날이면 절대 취하지 않을 정도로만 마시는 걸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는데 큰 며느리는 제게 아들과 술을 너무 많이 마셨다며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눈 하나 깜빡거리지 않고 대고 있었죠. 전 기가 차서 잘 들어갔는지 물어보려 연락했다고 속 아플 텐데 어서 해장하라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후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를 하던 큰 며느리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연락이 뜸해지더니 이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연락을 하더라고요. 둘째 며느리는 제가 찾지 않는 이상 연락하진 않았지만 만났을 때 행동이나 마음 씀씀이가 늘 진실하였는데 큰 며느리의 바뀐 행동을 보니 지금까지 저희에게 무언가를 바라고 연락하고 신경 쓰는 척했구나 싶어 몹시 괘씸했습니다. 괘씸한 마음에 병이 난 것인지 평소에 건강엔 자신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유 없이 오한이 들면서 기력이 없고 모든 것이 귀찮아졌어요. 남편은 절 보면서 병원을 다녀오자며 다그쳤고 그 성화에 못 이겨 병원을 가보았지만 별다른 이상은 없었습니다.
딱히 아픈 곳이 없는데도 시름시름 앓으니 무슨 일이냐고 제게 재차 물었고 제 얘기를 들은 남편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더라고요. 그러더니 진작 자신에게 얘기하지 그랬냐면서 절 다독여 주었고 돌아오는 명절에 아이들을 불러 재산 문제에 관해 선을 그어야겠다고 얘기하더군요. 그렇게 시간이 한참 지나 명절이 다가왔고 늘 일찍 오던 큰 아들네는 점심시간이 다 되어서야 도착을 했습니다. 전 별다른 말 없이 며느리들과 음식을 만들었고 다음날 평소와 다르지 않은 명절상을 올린 후 아이들에게 할 말이 있다며 자리에 앉아보라 얘기했어요. 남편은 아이들을 모아둔 자리에서 저희가 이제 나이가 있으니 시간이 더 지나기 전에 재산을 정리해두겠다며 자기 생각은 변함없으니 자신의 말에 토를 달지 말라고 못을 박더군요. 재산 정리 얘기가 나오니 그동안 시큰둥한 모습을 일관하던 큰 며느리는 반색하며 아이고, 우리 부모님 이렇게 정정하신데 재산 정리를 얘기하셔요? 그냥 그런 거 생각 마시고 건강만 하셔요. 하며 말리는 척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전 순간 큰 며느리의 얼굴에 스쳐 지나간 미소를 보고 말았네요. 남편은 자식들에게 손을 내밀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며 저희가 사는 주택은 저희가 다 쓰고 갈 테니 집은 탐내지 말라고 얘기했고 그 얘기에는 두 아들 내외도 동의하더라고요. 남편은 예전 시아버지에게 물려받은 선산 3개와 꽤 넓은 과수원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땅이 노른자 땅이라는 얘기를 듣곤 했어요. 큰아들은 당연히 남은 재산의 대다수를 자신이 물려받을 거라 짐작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고 둘째 아들은 형이 욕심이 많은 것을 알고 있기에 어느 정도 재산에 대해서 포기하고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남편은 선산 중 가장 값이 나가는 산 하나를 큰아들 명의로 넘겨줄 것이고 둘째네에게 과수원을 줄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얘기에 큰아들은 자신이 장남인데 산 하나 먹고 떨어지라고 얘기하는 것이냐며 남편에게 대들었고 큰 며느리는 너무하시다며 아들 편을 들고 나섰어요. 그러더니 둘째 아들에게 소리치며 대체 어떤 수작을 부렸길래 아버지가 자신의 몫을 너한테 주냐며 미친 듯이 날뛰더군요. 그 모습을 본 둘째 아들은 화가 나 큰아들에게 화를 냈고 전 그런 아들들을 보니 자식을 잘못 키운 것 같아 한탄스러웠어요. 둘째 아들을 뜯어말리던 둘째 며느리는 제 모습을 보더니 말리는 것을 그만두고 황급하게 절 안방으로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명절인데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드려 죄송하다며 사과를 하더라고요. 전 간신히 마음을 추스렸는데 갑자기 방문을 열고 큰 며느리가 들어오더라고요. 큰 며느리는 제 앞에 앉더니 과수원은 넘겨주겠다면서 나머지 선산 2개는 자신들이 가지겠다고 통보를 하더라고요.
저는 기가 막혀서 선산 2개는 팔아서 그 돈은 형편이 좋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 사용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부하기로 했다고 더는 탐내지 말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큰 며느리는 표정을 싹 바꾸며 제게 쏘아붙이더라고요. 어머니, 지금껏 저한테 해주신 게 뭐 있다고 재산도 안 주신대요? 처음 결혼했을 때 저한테 말도 못되게 하시고 밀어내시다가 둘째네 들어오니까 이미지 관리하신다고 그제서야 저 챙기는 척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제가 어머니 도와서 음식 도와주는 게 미안해서 동서가 돈 몇 푼 제게 찔러주는 것도 아까워하신 거 모를 줄 알았어요? 그래서 동서 보고 돈 주지 말라고 하신 거 제가 모를 줄 알았냐고요. 동서가 어머님이랑 편먹고 입 닫는다고 제가 모를 줄 알았나 본데 그렇게 제가 야속하시면 이렇게 뒤통수 치시지 말고 말로 하세요. 그 얘기를 들으니 머리가 핑 돌았고 둘째 며느리도 큰 며느리의 말에 넋이 나갔는지 큰 며느리를 빤히 보면서 말씀이 지나치다고 중재를 시도하더라고요. 그 말에 큰 며느리는 더 화가 났는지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동서는 욕심 없는 척 하는데 이제 가식 좀 그만 떨어. 동서처럼 배운 사람이 받아먹을 것 없는 시댁에 뭐하러 마음을 쓰겠어? 아, 과수원이 탐나서 그동안 어머니한테 작업을 걸었던 거야 혹시? 라며 비꼬았고 둘째도 더는 참기 힘들었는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죠. 그러더니 저에게 잠시 나가서 커피 한 잔 사 먹고 오자며 절 이끌었고 저도 벗어나고 싶었던 터라 둘째와 함께 근처 공원으로 향했어요. 저와 둘째 며느리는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앉아있다가 마음을 진정시키고 난 이후 다시 집으로 돌아갔고 큰아들 내외는 아직도 선산을 다 내놓으라며 거실에 드러누워 있더라고요. 화가 머리끝까지 난 남편은 큰아들에게 더 말하지 말라며 큰아들에게 물려줄 돈은 한 푼도 없다고 선언을 했어요. 이에 큰아들 내외는 부모 자식 인연을 끊겠다며 소리를 질렀고 남편은 경찰을 부르기 전에 집에서 나가라며 다그쳤죠. 큰아들 내외는 씩씩거리며 집을 나갔고 한 달이 다 돼서야 자신이 잘못했다며 전화를 걸어왔지만 남편은 자신은 아들이 하나라며 잘못 전화했다고 끊어버리더라고요. 이후 큰 며느리는 제게 수시로 전화를 했지만 전 받지 않았고 나중에 법적 문제로 번질 것 같아 모든 재산을 둘째에게 넘겨주었답니다. 모든 재산을 넘긴 것을 알게 된 큰아들 내외는 더는 자신의 부모가 아니라면서 저희와 연을 끊어버렸고 그렇게 벌써 3년이 지났네요. 재산을 다 넘겨주었을 때 주변에서 걱정이 많았는데 저희가 둘째 복은 있는지 둘째 내외는 더 자주 찾아왔고 예전보다 살뜰히 저희를 살펴주면서 자신이 들고 있지만 모든 재산이 부모님이 일구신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쓸 수 없다고 하며 재산에 관하여 얘기할 것이 있으면 늘 저희와 상의를 해주고 존중해줘서 고맙더라고요. 돌이켜보면 자식 하나를 잃은 것 같아 마음은 쓰리지만 재산만 바라보고 자신만 아는 욕심 많은 자식이기에 더는 생각하지 말자 마음을 다스리곤 해요. 오늘은 늘 저희를 생각해주고 챙겨주는 아이들과 근사한 곳에서 외식이라도 해야겠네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